네, 안녕하세요. 한의학 박사 김택입니다. 오늘은 이제 공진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진단은 그 중국 원나라 때 명의였던 위영림이란 분이 황제에게 바친 불로장생을 위한 최고의 귀족보약입니다. 주 원료가 녹용, 산수유, 당귀, 사향 이런 이제 귀한 약재에 먹는 사람의 체질과 증상에 따라서 한약을 첨가해서 맞추어서 만들게 되죠. 이 공진단이란 이름이 이제 생소하신데 모든 약의 슈퍼스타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공진은 공자가 그 최고란 뜻입니다. 진은 별진, 그래가지고 북두칠성을 뜻하죠. 별 중에 최고가 북두칠성입니다. 그래서 이제 도가에서 불로장생을 꿈꾸며 도를 닦는 사람들이 먹는 약을 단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 합쳐서 보약장이다 뭐 이런 뜻입니다. 쉽게 얘기하면. 효능은 원래 처방 구성이 매우 훌륭해 가지고요. 체질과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복용할 수 있습니다. 체력 보강, 스트레스 해소, 노화 방지, 혈액순환 촉진, 남성 호르몬, 여성 호르몬 보충, 그 정력 강화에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황제에게 진상되었던 그런 처방이 되겠습니다. 복용법은 하루에 한 두세 개 정도를 아침 저녁으로 이제 공복에 씹어서 따뜻한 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이 금기 음식도 있는데요. 가능하면 녹두 음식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약효를 떨어뜨립니다. 보관은, 장기 보관은 냉동 보관하시고요. 냉장실에 내려서 드실 거를 보관하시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은 한의학 박사 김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